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어, 이천십구 년 십일월 팔 일 장전시황인데요. 어, 전날 미국 시장 개장 전부터 좋은 소식이 좀 전해졌었습니다. 어, 미중 무역 협상에 있어서 어, 고율관세를 좀 취소하겠다, 뭐 이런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음, 삼 대 지수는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다우지수는 영 점 육육 퍼센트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S&P 오백은 영 점 이칠 퍼센트, 나스닥은 영 점 이팔 퍼센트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어, 미중 무역 협상, 이 중국 상무부 쪽에서 고율관세를 취소하는 그런 부분들을 원칙적으로 합의를 했다라는 소식이 사실 한국 시장이 마무리가 되고 난 이후에 좀 네 시가 조금 넘은 시간에 발표가 좀 됐습니다. 로이터통신도 미국과 중국이 관세 철회에 동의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좀 전해지면서 미국 선물이 먼저 좀 움직이는 반응을 했었고, 어, 미국 시장은 좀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생각보다는 일단 뭐 큰 폭의 상승은 좀 아니었었어요. 어, S&P500 같은 경우는 음봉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 나스닥 시장도 갭상승 출발을 하고 난 이후에 음봉을 좀 보였었죠. 어, 다우지수만 일단 양봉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, 미국의 강경론자들은 어, 이 무역 관세 이 부분들에 있어서 어, 완강하게 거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한번 체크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어, 전날 같은 경우도 퀄컴이 장 마감을 하고 난 이후에 실적 발표를 좀 했었어요. 괜찮은 그런 모습들, 괜찮은 실적을 좀 보여주면서 퀄컴이 좀 급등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 여기에 따라서 한국 야간 선물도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음, 한국 시장도 갭상승 출발을 할 거예요. 갭상승 출발을 할 건데 과연 이 부분들에 있어서 추가적인 상승 시도가 좀 나와줄 수 있는가, 이 부분들은 한 번쯤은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요. 어찌됐든 간에 지금 구간에서의 유월달, 칠월달 부분들에 있어서의 매물 소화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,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반등 시도가 나오게 된다라면 이천이백 원짜리 때까지는 흐름들이 좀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 자리대에 갭이 하나 있어요. 이 요 부분들의 갭이 하나 있죠. 이 부분들까지는 메워나가는, 순차적으로 좀 메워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뭐 조금 더 추가적인 반등 시도는 좀 당분간 이어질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어찌됐든 간에 미역, 그 미중무역 협상의 스몰 딜은 일단 체결이 되는 그런 부분들인데, 여기서 이제 과연 어떠한 부분들이 해결, 타협을 했고 합의를 했는 부분들이 무엇인지 여기에 따라서 이제 또 시장의 반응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점진적으로 좀 추가적인 상승 시도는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여전히 이제 업종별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전날 같은 경우는 보험주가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, 그리고 또 전날에는 유통 쪽이라든가 섬유의복, 음식료 이런 쪽 소비주들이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, 일단 순환매는 좀 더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어, IT 섹터가 최근에 조금 쉬어가고 있죠. 어, IT 섹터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점 분할 매수 포인트를 좀 잡아가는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오늘 이슈적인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전날 방송 그 시장이 마무리가 되고 난 이후에 루머가 막 돌았었어요. 삼성전자 관련해서 어, 비메모리 쪽에 있어 웨이퍼 이 부분들이 오염이 됐다 뭐 얘기하면서 뭐 일조 원대의 피해를 뭐 볼 수 있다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좀 있었었는데, 그 부분들은 어, 그 정도의 금액은 일단 아닌 것으로 좀 예상 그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. 이 비메모리 웨이퍼 불량 이 부분들 때문에 일단 뭐 수혜주로 뭐 분류가 되고 있는 뭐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시간외에 어, 상승을 좀 보이더라고요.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그런 요 부분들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db하이텍이다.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들은 좀 체크를 해볼 필요성이 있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어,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내년도에 어, 일단 휴대폰이나 이런 부분들, 음, 얘기를 좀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갤럭시 에스 십일 시리즈의 일억 화소 카메라, 어, 이 부분들이 음, 출시가 되고 위아래로 접는 폰이 내년에 출시를 한다. 이 부분들에 있어서는 협력사 부품 공급을 시작을 했다라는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. 그러면 어, 여기에서 좀 보게 된다라면 뭐 카메라 모듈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, 이제 위아래로 접는 폰이니까 뭐 폴더블 관련 종목군들, 어, 요 부분들에 있어서의 흐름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. 요 부분들도 관심 있게 좀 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. 그리고 msci 십일월 리밸런싱이 좀 발표가 됐는데 케이엠더블유가 신규 편입이 되고요. 한미사이언스와 셀트리온제약, 신라젠이 좀 편출이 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쪽 섹터의 수급 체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편출이 된다라면 매도세가 좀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. 어, 그 부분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 파이브지에 대한 부분들 어제도 조금 안 좋은 그런 모습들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신규 편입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수급이 좀 개선이 되는지 <clears throat> 그 부분들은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여전히 뭐 수급이 돌아오지는 않는 그런 상황들이고요. 대차거래는 다행히 이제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. 환매수가 좀 들어와 주고 있는, 대차거래 좀 감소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은 일단은 긍정적인데, 여기서 일단 좀 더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오늘 수급 관심주로 좀 볼만한 부분들은 우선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예요. 많이 올랐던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쉬어갔다가 어, 전고점 돌파 시도가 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모양새를 좀 갖추고 있다. 그러면 어, 오늘 같은 경우 양봉이 세 개째 나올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니까 좀 더 조정을 받는다라면 한 이만 이천 원대 초반 정도까지 눌린다라면 한 번쯤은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. 어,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가 실적이 좀 괜찮아요. 꾸준하게 좀 성장을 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, 연 한 이십 퍼센트 이상씩 성장을 해 나왔죠. 여태까지 계속적으로 재무구조도 좀 괜찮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는 조정 시에는 좀 매수 관점으로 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요. 이 종목도 한번 보시고요. 다음 종목은 슈프리마입니다. 슈프리마 같은 경우도 지금 보게 되면 바닥권역에서 이제 탈피를 해 나가고 있어요. 그리고 나서 이십, 육십 골드크로스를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, 대량 거래가 터졌어요. 장대 양봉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숨고리가 좀 나오고 있죠. 기관 조정이 좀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, 뭐 한 이만 사천오백 원 짧게 뭐 한 사 퍼센트 정도 손절 라인을 잡고 눌리면 좀 매수 관점으로 봐도 좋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. 어, 이제는 뭐 수급적으로 좀 개선되는 뭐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. 저가 매수, 투시 기관 쪽에서 저가 매수가 좀 들어와주고 있고, 한 이만 오천 원 부근대에서 매수를 해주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, 어, 짧게 한 사 퍼센트 정도 손절을 잡고 보게 된다라면 뭐 나름대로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. 시장 자체적으로 봤을 때 이 순환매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잖아요. 순환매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종목군들마다 흐름들이 좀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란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 기업도, 음, 한 번쯤은 순환매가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러한 종목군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셔도 좀 좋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오늘 아마 갭상승 출발을 할 거예요. 갭상승 출발을 할 것이기 때문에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 보여요. 그리고 갭상승 출발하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막 상승 시도가 좀 나오는 것보다는 어, 음봉으로 좀 밀릴 수 있는 뭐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수급적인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보세요. 꼭 수급 체크를 좀 해보시는 그런 부분들이 좀 좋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, 외국인 매도가 좀 나왔어요. 전날 외국인 마-, 매도가 좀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도가 나온다라면 아마 시장은, 어, 매도가 나오면 시장은 음봉으로 밀릴 수 있다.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여전히 수급 개선주 그리고, 어, 대차 감소, 대차 감소 종목군들, 이런 거래 그 대차 감소 종목군들 좀 여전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이십 년을 대비한 전략이 좋다라는 거 꼭 기억들을 하시고, 오늘도 성공 투자들 하시고요. 주말 편히 쉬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장전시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 투자하십시오.